따자 친구들 안녕. 너무너무 추워졌죠? 이제 추운 겨울이 왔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어떻게 지냈을까요? 선생님은 오늘 너무 추워서 모자 쓰고 밖에 나갔다 왔는데 우리 친구들도 혹시 모자 있어요? 있는 친구도 있고 없는 친구도 있거나. 자, 그럼 선생님하고 오늘은 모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비밀 그림이 있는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자, 비밀 그림. 어디 어떤 모자를 할 수 있을지 뜯어볼까요? 자, 우와, 우리 친구들 이런 거 들어있어요? 파란색 있는 친구도 있고 노란색 있는 친구도 있고 그럴 텐데 선생님은 빨간색이 있, 있, 어, 들어있어요. 어, 만져볼까요? 와, 어떤 느낌이에요? 폭신폭신 말랑말랑하죠? 자, 이것은 어디에 쓰는 걸까? 자, 그리고 이렇게 뜯어서 모자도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들, 그럼 이 방울은 어디에 달게 될까요? 맞아요. 이쪽에 이렇게 달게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흰 모자에 이렇게 빨간색 방울을 달아도 너무 예쁘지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렇게 따뜻한 모자를 여기에 좀 꾸며서 물감도 칠하고 그리고 이렇게 방울도 달아볼 거예요. 친구들, 비밀 그림 그려본 적 있어요? 어, 말 그대로 비밀이야. 쉬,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오늘은 아무도 모르는 안 보이는 그림을 그린 다음에 짜잔 하고 나타나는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의 재료는 이렇게 워크지 모자가 필요하고 방울도 필요하고 오늘은 크레파스가 필요해요, 친구들. 다 친구들 집에는 크레파스 있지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흰색이 필요하고 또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색깔 조금 이따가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크레파스가 있어야 하고요. 오늘은 물감도 있어야 돼요. 물감 좋아하는 색깔 한 가지여도 되고 두 가지여도 되고 여러 가지여도 되는데 선생님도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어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쓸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리고 물감을 짤 만한 팔레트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쓱쓱 칠해야 되니까 붓도 필요해요. 이렇게 준비하면 할 수 있는 준비 끝. 자, 좋아요. 자, 그럼 먼저 모자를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볼까요? 어떤 모자가 좋아요? 음, 꽃무늬 있는 모자, 또 눈송이가 있는 모자, 또 그리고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 무지개 모자, 그리고 또 어떤 게 필요할, 어떤 거 그리고 싶어요? 아, 장난감이 있는 모자, 또 음, 번개가 있는 모자, 비가 오는 모자, 또 어떤 게 좋을까? 동물이 있는 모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싶은 거 여기다 한번 그려볼 텐데 먼저 흰색으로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흰색으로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 모자가 흰색이야. 잘 보일까요? 맞아요. 잘 안 보이겠죠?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 그렸는데 보여요? 잘 안 보이죠? 우리 친구들 눈에는 잘 보이긴 하는데 조금 멀리 있으면 보이지 않아요. 여기서 이렇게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 그려보는 거예요. 선생님은 무엇을 그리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지금 별 그렸어요. 별로 뾰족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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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뾰족하게 별도 그려봤고요. 또 이쪽에는 동글동글 동그란 모양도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 넣었어요. 잘 안 보이죠, 친구들? 안 보이니까 보이게 했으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검은색으로 왔다 갔다 마음대로 한번 표현을 해봐요. 그런 다음에 이쪽도 흰색으로 하면 너무너무 좋겠죠. 그런데 잘 안 보여서 답답한 친구들은 색깔 있는 거 사용해도 좋아요. 여기에다가 노란색으로 좀 색깔을 입혀보기도 하고 또 건너서 또 한번 칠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흰, 흰색으로 칠해보기도 하고 이쪽도 흰색으로 칠해보기도 하고 흰색으로 칠해보기도 하고 흰색으로는 이렇게 무늬도 한번 그려보고 무늬도 그려보고 또 색깔도 한번 넣어볼까? 어떤 색깔 넣어볼까요? 좋아, 이런 색깔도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색깔도 또 한번 넣어보고 자, 또 어떤 색깔 해볼까요? 음, 주황색 한번 해볼까? 이렇게 또 반대쪽에도 한번 해보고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것도 한번 흰색으로 아무렇게나 뿅뿅뿅뿅뿅뿅 한번 해보고 자, 했어요. 선생님은 뭔가 다 했어. 손으로 만져볼게. 우리 친구들도 만져볼까요? 어, 뭔가 음, 느낌이 있어. 크레파스를 그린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자, 그럼 다 그렸는데 이제 완성일까? 뭐, 이제 보이지 않는, 않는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이게 해볼게요. 보이게 하려면 물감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물감 한번 짜볼까요? 좋아하는 색깔 하나 짜볼게요. 자, 크레파스는 이제 안 필요하니까 이쪽에 비워두고 자, 여기다가 선생님 파란색으로 색깔 한번 칠해볼게요. 자, 또 자, 물을 좀 묻혀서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렇게 물감 조금 물 있죠? 네, 이렇게 너무 많이 물감에 물을 많이 섞으면 색깔이 흐려지기도 하고 물이 흥건해져서 종이가 어, 우툴두툴해져요. 그러니까 조금만 묻혀서 선생님이랑 이제 한번 칠해 볼게요. 자, 칠해 볼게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오, 사, 삼, 이, 일, 칠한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나타났다. 우리 친구들 뭐가 나타났는지 보여요? 자, 또 한번 디리릭 디리릭 디리릭. 자, 칠해볼게요. 어, 물감으로 칠하는데 칠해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 어떤 부분이 칠해지지 않았을까? 맞아요, 친구들. 아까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이랑 색칠했던 흰색 크레파스로 색칠했던 부분은 물감이 칠해지지 않아서 이렇게 하얗게 드러났어요. 선생님이 아까 동글동글 동그란 눈 모양도 그리고 있었고 반짝반짝 별 모양도 그리고 있었죠? 그래서 별 모양이랑 눈 모양이 나타났어요. 좋아요. 그럼 아래쪽에 선생님이 흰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더 색깔을 칠해 볼게요. 이번엔 다른 색깔로 선생님 좀 밝은 색, 주황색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도 물감을 조금 묻혀서 자, 한번 칠해볼게요. 스스스스스스. 어? 아래쪽은 칠해지는 것 같은데? 음, 음. 어? 짠짠짠. 어? 물감이 칠해지는 것 같기는 한데 아까 흰색으로 막 칠했던 부분에는 물감이 잘 묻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우리 친구들 어때요? 눈 모양도 나타났고 또 별 모양도 있고 그리고 색깔도 칠하고 흰색으로 무늬를 만들어 넣었던 곳은 조금 지나니까 다시 이렇게 물감이 옆으로 지나가면서 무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크레파스로 칠했던 부분에는 물감색으로 묻어나지 않았고 그냥 크레파스 색깔이 묻어나왔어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크레파스는 재료가 기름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물감으로 이렇게 칠해도 자꾸자꾸 이렇게 옆으로 비켜나서 음, 크레파스 위에 물감이 묻어나지 않는 거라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흰색 크레파스 또 다양한 색깔의 크레파스로 비밀 그림, 보이지 않는 그림 그렸다가 물감칠해서 나타나는 모자를 만들어 봤어요. 자, 이제 어떤 부분을 하면 되, 될까요? 맞아요. 이쪽 부분에 이제 우리 친구들 보송보송한 거 붙이기로 했었지요. 자, 보송보송하고 붙이려면 이렇게 이번에는 물, 풀이 필요해요. 목공풀로 골고루 골고루 풀칠을 좀 해주고요.
자, 그리고 어, 선생님 방울 어딨더라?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자, 짠! 선생님 방울은 여기 이제 붙여볼게요. 누른 다음에 손으로 꼭 눌러서 우리 다섯 가지만 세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붙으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조금 더 말려두고요. 자, 짜잔! 어때요? 선생님 모자 어때 보여요? 예쁜 것 같아요? 아까 그냥 하얀 모자였을 때보다 선생님은 지금 만든 모자가 훨씬 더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자, 써볼까요? 짜잔! 어때요? 이런 모자? 너무 예쁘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대봐요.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헉, 우와! 우와! 이렇게 막 그렸는데 칙칙칙칙 하고 그렸는데 거기에 색깔이 없어가지고 너무 다양하다. 헉, 그리고 무지개 그림처럼 있는 것도 보이고 색깔 여러 가지 쓴 친구도 있네. 줄무늬 있는 친구도 있고 선생님처럼 별이랑 눈 모양 그린 친구도 있네요. 와, 너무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쁜 모자 쓰기 놀이 오늘 이렇게 하고요. 또 예쁘게 문에다가 붙여놓기도 하고 또 이렇게 쓰고 우리 역할놀이 할 때 머리띠처럼 쓰고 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예쁜 모자 만들어 봤고요. 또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리고 물감 칠하는 거는 이런 종이에다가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슉슉슉슉슉슉슉슉슉 그림을 그려보고 물감 남은 걸로도 이렇게 싹싹싹싹 쓱쓱쓱쓱쓱쓱 한번 칠해보세요. 그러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무늬가 나타나지 않는 곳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비밀 그림 도화지에 많이 많이 그려보는 오늘 하루 재미있게 비밀 그림 놀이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조금 더 비밀 그림 놀이 많이 해봐요. 선생님도 도화지에다가 강아지하고 꽃하고 그리고 이렇게 색깔 칠해보려고 해요. 선생님도 그림 그리러 갈게요. 우리 친구들도 그림 그려요. 안녕.